네, 주연님. 아, 좋아요. 이렇게 보니까 또 이쁘고 잘생겼어. 내 크루가. 그쵸, 여러분들? 좀 작은데? 좀 더 자, 누군지 아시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오른쪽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잉여맨 크루의 멤버 이수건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가족 상황극에서 아버를 맡고 있는 김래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족사랑극에서 뿅 역할을 맡고 있는 윤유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잉여맨 크루에서 악당 역할들을 맡고 있는 팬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잉여맨 상황극에서 주레몽을 맡고 있는
아, 무려 우리 멤버들 제일 구독자 수가 많아요. 11만 명. 주연배님. 자, 그러면 오늘 자리에 앉아도 될까요?
자리에 앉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준비하세요.
아, 네.
그러면 한 번씩 한 번씩 모시도록 하죠. 일단 우리 크루분들은 다들 자리를 모시고 일단 수건 씨만 좀 남아주세요.
네. 수건 씨만 먼저 질문을 해보도록 하죠.
네. 자, 우리 잉여맨 크루의 어떻게 보면 또 심장과도 같은 역할이잖아요.
아, 그럼요.
우리 수건님께서 직접 네.
중요한 역할이다.
마이크 잡고 우리 잉여맨님도 준비하신 게 있잖아요.
아, 네. 제가 멤버들을 당황시킬 만한 질문을 몇 개 적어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수건님.
안녕하십니까.
네. 이수건님. 지금까지 잉여맨 크루에서 몇 년 동안 이렇게 같이 활동하셨죠?
그렇지, 한 4년 동안 엑스트라 역할하면서 지금까지.
엑스트라.
예.
아, 엑스트라라면 그냥 주인공은 아니네?
아, 그렇습니다. 죽어도 주인공 아시고
제가 역할을 죽인 거거든요. 어떤 엑스트라 역할을 하셨나요?
엑스트라 기억이 많이
너무 많아요. 아, 생각나는 걸 말해봐.
또 역할이거나
어, 어, 할아버지.
아나운서.
정말 많이 하셨잖아. 여러분들 엑스트라가 그렇게 가벼워 보이지만 진짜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저희 멤버들 주인공 역할들 있잖아요. 그 주인공분들을 빛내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야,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역할이기도 하고 살짝 외모도 유해진 씨 좀 많이 닮았어요.
그렇죠.
명품 조연이라고 보는데. 네.
아, 그러네요.
그죠? 네. 정말 중요한 역할.
제가 대충 조사를 해보니까 이수건이 할아버지, 거지, 괴물, 뚱뚱이, 아나운서, 여학생, 잡상인, 점집, 유괴범, 선생님, 괴물, 뭐 진짜 뭐 셀 수가 없을 만큼의 많은 엑스트라 역할을 하셨거든요.
네. 와, 진짜 많다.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이수건님 엑스트라 역할을 이것도 될까? 시킨 게 하나 있어요. 야, 오늘 여자 멤버분들이 다 결석하셔가지고 여학생 역할이 필요하다.
어?
여학생 역할. 형 되니? 여학생 역할 될까? 그냥 아, 형님 당연하죠 형님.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형 진짜 될까 해서 시켜봤는데 정말 잘하는 거야. 진짜 여자야. 그래가지고 오늘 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죠? 어때요?
여학생을 여기서요?
네. 아이고.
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시는데 한 번만 좀 부탁드려요.
아, 그러면은 앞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너무 부끄럽고.
아니 아니야. 보여주죠.
앞에서요?
보여주죠.
알겠습니다.
네. 우리 재미를 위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부담스럽다. 뒤돌아서 하자. 그게 좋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신이라고 합니다.
만능이야, 만능. 만능 엑스트라예요, 진짜. 그리고 내가 이분을 왜 만능 엑스트라라고 하냐면 잉여맨 유튜브 영상이 모두 다 편집돼서 올라오는 거 알죠?